나는 그 먹방을 왜 보는지 이해가 너무 안. 다이어트 커피 한잔하고. 여러분들은 다이어트 포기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? 정보 공유 좀. 아니, 먹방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먹는데 왜 살이 안 쪄? 이해를 못하겠네. 아니, 몸이 그렇게 조그만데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너무 맛있게 먹어. 진짜 먹방을 안 봤었는데 평생 볼 먹방을. 일단 저는 너무 배가 고프다. 제 뚱뚱이 시절 사진을 봅니다. 목둘레가 살벌하네.
살아있네.
에이, 얼굴 이거 배경화면 해놔야겠다. 이렇게 마음이를 좀 달래봅니다. 또 배가 고프다. 화장실로 뛰쳐가서 복근이를 봅니다. 그나마 조금 나와 있는 이 복근이 보면서 아, 얘 사라지면 안 되지. 근데 화장실에서 봐야 돼요. 화장실에서 보면 뭔가 좀 더 좋아 보여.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좀 타이트하게 입는 편이었어가지고 옷이 다 딱 맞는 형태였는데 이제 한 2, 3년 못 입다가 이제 좀 맞지 않을까 해서 입어봤는데 그 기쁨, 잠겼을 때 또 그런 기쁨이 있더라고요. 그렇게 또 한번 참아보고, 어쨌든 우리 또 다이어트 고수 분들의 노하우 댓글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런 거를.
바로 열어서 투입. 물도. 비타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이제 비타민 B 그리고 콜레우루스 포스콜리라는 성분과 비타민 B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아, 발음이 너무 어렵네. 제가 지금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있는데 일주일 동안 지금 먹고 있거든요. 저는 이제 아침에 한번 먹고 운동할 때 먹고 있는데 확실히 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. 물론 저는 이제 운동을 열심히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깠으니까 먹어야지. 여름입니다. 다이어트 하셔야죠. 체지방 감소. 하루 한 병. 센트더블.